1919년 코펜하겐.
Vi har modtaget deres brev, hvor de anmoder om enkestøtte.
방직 공장에서 일하는 카롤리네의 삶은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Uden deres mands dødsattest kan jeg desværre ikke imødekomme deres anmodning.
실종된 남편에 대한 보상금도, 새로운 남자와의 인연도, 원치 않는 임신도 그 무엇 하나 쉽지 않은데요.
Verden er et frygteligt sted. Men jeg bliver nødt til at tro på, at det ikke er sådan.
그런 그녀에게 다그마르라는 낯선 여인이 손을 내밀고
Hvorfor skulle du hjælpe mig? Hvem skulle ellers gøre det?
다시 꿈꿀 수 있는 삶이 기다리는 듯 했지만 그녀의 실체는 끔찍하기만 합니다. 카롤리네는 과연 이 끔찍한 운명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Hvad gjorde du med dit barn? Min mand forsvinder ikke.
전 세계 영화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영화 바늘을 든 소녀가 마침내 개봉합니다.
Karoline? Hvem er det?
제77회 칸 국제영화제 경쟁 부문 올해 아카데미 국제장편영화상 후보에 오르며 주목을 받은
Jeg er hendes mand.
Har du været?
작품이죠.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에서도 상영되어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번 작품은 첫 장편 데뷔작 히어 애프터로 제68회 칸 국제영화제 감독주간에 공식 초청된 바 있는 매그너스 본혼 감독의 신작으로 덴마크의 연쇄살인범 다그마르 오베르비의 실화를 바탕으로 이번 작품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1919년 덴마크 코펜하겐을 배경으로 하며 폴란드 로케이션 촬영을 통해 압도적인 분위기의 시대극을 완성했다고 하죠. 정교한 연출로 또 하나의 웰메이드 작품을 기대하게 하는 바늘을 든 소녀.
Nej, nu kan jeg huske ham.
과연 어떤 공포스러운 진실과 마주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Det er jo pigen med nålen.